선배님, 저 봉선이에요. 방에 있는 약과 먹어도 <laughs> 제발 내 거 봐주세요. 약과 먹게. 안녕하세요. 오늘 신봉선이의 뽕을 뽑자. 오늘 제가 뽕을 뽑을 곳은 바로 짜잔! 은행 대출만 대략 뭐 <laughs> 반 은행 거지만 송은이 이름으로 <laughs> 되어 있는 이 회사를 찾아왔습니다. 거의 직원들이 퇴근을 한 상태죠. 그죠? 회사의 일 층부터 제가 오늘 차근차근 층층이 뽕을 뽑도록 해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자. 오, 오. 뭐 야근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린다? 한번 가볼까? 뭐 하는지? 뭐 하는 거야? 하이룸, 뭐해?
저희 이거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아, 그래? 시식평 남기면 되는 거야? 네. 나도 좀 출출하긴 한데 내가 살짝 껴도 될까?
양이 이거, 이거 드시러 오신 거예요?
이거 한 개밖에 없니? 사람이 몇인데 몇 개 좀 더 넣어서 볶으면 안 되겠니? 맛 잠깐 봐도 될까?
어, 아직 안 익은 것 같은데.
아니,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네. 맛있다. 하나 더 해야겠다.
저 안에 불고기 더 있긴 한데.
어떡해, 더 해. 아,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니 떡볶이 먹을래? 안 먹을 거야? 아, 또. 떡볶이 먹고 싶어? 떡볶이 먹고 싶어? 떡볶이 먹고 싶어? 진짜로? 떡볶이 먹고 싶대? 내가 먹고 싶다라는 게 아니라 애, 애가 먹고 싶대. 맛있어? 맛있지?
처음 먹어봐요, 이거 떡볶이.
요즘에 막 신제품 같은 거 엄청 많이 하더라. 나오면 니네들 막 테스트하고 그래? 막 주로 언제 해?
뭘 하다 지금 이거 들어오신 거예요?
나? 나 뭐 하러 왔지? <laughs>
많이 행복해지게 보이시긴 해요.
응, 맛있다. 음! 이거를 다 해서 볶아줘야 되겠다. 괜찮? 괜찮, 괜찮? 아.
진짜 맛있지?
음, 열정적인 땀.
응. 어, 나 매운 거 먹으면 땀나. 부끄러워. 야, 덕분에 야, 한 끼 때우고 간다. 갈게. 잘 먹고 간다.
수업주스 하나 챙겨가실래요?
아, 배가 너무 부른데 수박 주스 있어? 아, 너무 맛있지. 우리 매니저도 주려고 그러는데 하나 더 갖고 와도 돼?
네.
아, 우리 엄마도 이거 참 좋아하시는데. 안녕, 잘 먹고 간다. 얘들아, 안녕. 오늘 밥 먹었으니까 이제 또 다른 행복을 찾아서 한번 가볼까? 가자. 어, 나 오 층 처음인 것 같은데? 오, 제법 사무실 같네. 야, 나 이 티켓 뽑아야 된다, 이 티켓. 그거 좀 뽑으면 안 되나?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잠깐 써도 되나? 이 티켓. 나 이 티켓 들어가는데 뭐가 많네? 이거 비자 이것도 뽑아야 되나? 작업창 없어졌는데 이걸 뽑아야 되나? 아, 옛날에 두들겨 맞으면서 다 배웠는데 하도 기억이 안 나네. 그래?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그럼 난 이거 하나씩 두고 가도 돼? Oh yeah, keyring keyring. 와, 이거 누구 자리야? 여기 자리가 없는 거야? 근데 이 사탕은 누구 거야? 전용이야? 어, 나 좀 가져가도 돼? 내가 좋아하는 사탕이거든. 이거 커피인 거 같은데? 이거 먹어? 잠깐 있어. 오래된 거 아니야? 야, 로스팅을 사월 달에 했네. 아휴, 내가, 내가 가, 갖고 가죠? <laughs> 아, 이거 너무 오래돼. 아, 내가 진짜 못 살아. 우와! 뭐야, 이거? 아니, 제니하우스 이거 좋거든. 나 여기 샵 다니잖아, 알지? 우리 선생님이 예쁜, 예쁜, 예쁜 사람들 다 하고 있어. 손예진, 나나, 전종서, 송은이, 신봉선. 그럼 이, 아, 이거 제니하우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한 세트. 잘 쓸게. 이제 이 티켓. 헉! 티켓이 왜 이렇게 많이 났어? 두 장밖에 안 했는데? 운임 정보 이런 거는 안 뽑아도 되는 거였어? 제가 두고 가서 이면도 쓸게요. 아, 이름까지 다 뽑았네. 쇼핑백 있어? 아, 탕비실에 가면 있으려나? 오, 나 탕비실 처음인 것 같은데? 오! 나이스 탕비! 오, 이런 느낌이구나. 뭐야, 이 과자. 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가져가도 돼? 지금 안 먹고 싶고 내일 먹고 싶을 수 있잖아.
<laughs> 잠깐만, 쇼핑백 일단 챙겨볼게. 와! 나 이 사탕 엄청 좋아해! 사탕은 몇 개 제한 있다 뭐 이런 거 있어? 그럼 나 이거 한 주먹 갖고 와도 돼, 이렇게? 이 사탕 엄청 좋아해! 유통기한 완전 임박이야. 에휴. 육 개월밖에 안 남았잖아. 육 개월밖에 안 남았잖아. 안 되겠다. 여기 탕비실엔 없더라고. 대표님 방에 가서 봐도 될까? 대표님은 쇼핑백을 아끼시지 않는 분이거든. 선배님 방이 여기야? 와! 야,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오! 야, 이거 약과 뭐야? 어, 약과 환장하는데? 아, 전화를 한번 해볼까?
라이브 중이에요.
아, 라이브야? 그럼 라이브 중에 댓글창에 한번, 한번 열어봐봐. 나 댓글창에 빨리 물어보게. 어, 고기 굽고 계신다.
근데 이게 지금 저희가 딱 이게 이렇게 잘라서 나오는 것도
선배님, 저 봉선이에요. 고기 구우신데 바쁘실 때, 바쁘실 텐데, 저 선배님 방에 있는 약과 먹어도 돼요.
우리 신봉선 씨 집으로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제발 내 거 봐주세요. 약과 먹게. 사람들이 반응했어. 약과라고.
어.
저 선배님 방에 있는 약과 먹어도 돼요라고.
내 방에 와 있니?
네.
봉선아!
네.
내 방에 약과?
선배
그거 약과가 아니라 약과 그거 케이크일 텐데 먹어 먹어.
먹으랬어, 먹으랬어.
봉선아 먹어. 아, 봉선이가 교묘하다. 라이브 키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나의 약점을 이용해서 지금 먹어 먹어 봉선아.
허락받았으니까 먹자. 오! 야! 대박. 이 비주얼 무엇? 아이고. 우와. 대박. 음. 야, 그럼 선배님한테 쇼핑백 좀 가져가도 되냐고 물어보자. <laughs> 아, 쇼핑백. 쇼핑백이나 찾아봐야 되겠다. 아유, 왜 이렇게. 아니, 쇼핑백이 어디, 아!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써도 되나? 그럼 나는 내 굿즈를 담겠어.
티켓. 먹던 거니까 갖고 가야지, 이거는. 안녕. 아, 또 이 삼 층이 또 좋, 좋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어머, 여긴 또 어디야? 아, 여기? 오, 어, 이거 은희 선배님 집에 있던 거 아니야? 그래, 나 이 의자 참 좋아해. 온 김에. 아! 나 이 의자에서 단 한 번도 살아남은 적이 없어. 늘 졸았어. 오늘 상암동 비보 사옥에서 뽕을 뽑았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 오늘 비보 사옥 완뽕! 수고했다.
수고하셨어요.
난 진짜로 잠든다.